사랑하는 재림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12과 넷째 날 수요일 공부를 우리 함께 하나님께 기도 드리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출애굽기의 말씀을 나눌 때에 우리의 머리에 지혜를 허락하시고 특별히 모세의 경험을 통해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주님과 더욱 가까이 만나는 시간이 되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품성으로 말씀으로 나타내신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하시며 앞으로의 삶을 통해 더 깊이 하나님의 품성을 맛보아 알게 되는 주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살펴보게 될 넷째 날 제목은 무엇입니까? 우리 함께 170페이지를 펴시고 제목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자기 계시라는 제목으로 오늘 함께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 먼저 출애굽기 34장 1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내가 깨뜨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여러분들께서 이미 아시다시피 모세는요, 미디안 광야에서의 경험들, 즉 자신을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준비의 과정들, 그리고 미디안에서 욥기와 창세기를 기록하게 하신 은혜의 체험, 애굽의 바로왕 앞에서의 여러 이적들, 10가지 재앙들과 같은 그 모든 상황에서 그분께서 자신의 백성들을 어떻게 보호하시고 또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직접 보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애굽에서 나오면서 뒤에는 이집트의 군대가 쫓아오고 그들의 앞에는 홍해가 놓였을 때 하나님께서 밤새 바다를 말리시고 백성들을 안전하게 건너가게 하신 그 이적과 광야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백성들을 안전하게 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신 일, 또한 목마름에 부르짖을 때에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셔서 그 많은 백성의 갈증을 해결하게 하신 그 하나님의 돌보심, 그리고 시내산에서의 하나님의 음성 등 여러 다양한 경험들을 통하여 이미 하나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모세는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고 이해하기를 원한다고 기도하고 있었죠.
하나님께서는 이런 모세의 마음을 보셨고 모세는 하나님의 더 깊은 계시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원하고 우리가 바라고 우리가 기도하면 언제든지 그분의 더 깊은 사랑과 그분의 모습과 그분의 은혜를 보여주고 싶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원하기만 하고 바라기만 하고 하나님의 모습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다음 단계를 보여주실 수가 없으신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만 그분의 성품과 진리에 대한 통찰을 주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은혜를 보여주셔도 그분의 역사를 보여주셔도 우리가 준비되지 않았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해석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하나님을 더 알기 원한다고 기도할 때 항상 우리의 마음이 준비될 수 있도록 먼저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과 함께 긴 시간을 동행하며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에 직접 개입하시고 또 부르시고 기도에 응답하시며 특히 자신의 부족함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 크게 쓰시고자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할 충분한 기회와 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친구처럼 대화하실 수 있으셨고요. 그분 자신에 대해서도 더욱 깊은 부분까지 더 많이 계시하실 수 있으셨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어서 출애굽기 34장 6절과 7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두 돌비를 들고 산에 오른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그분의 이름을 선포하시면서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부분에 대하여 교과의 저자는 다음과 같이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교과 170페이지 두 번째, 세 번째 단락을 이어서 읽고 이야기를 계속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모세는 이제 하나님의 성품을 바라보는 영광스러운 이해에 참여할 준비가 되었다. 하나님의 성품의 아름다움은 하나님의 이 놀라운 자기 계시 속에서 가장 잘 나타나 있다. 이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가장 중요한 묘사이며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금실과도 같다. 여기서 하신 주님의 선언은 구약 성경의 요한복음 3장 16절이라고 할 수 있다. 성경 기자들은 하나님의 성품을 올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 성경의 중요한 부분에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하신 자기 선언을 적용하고 반복하며 확장한다. 이어서 셋째 문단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전례 없이 탁월하고 피할 데 없는 설명을 들었을 때 모세는 주님께 엎드려 경배했다. 하나님의 사랑, 은혜, 자비, 긍휼, 선하심, 신실하심, 용서, 거룩함, 공의를 조금이나마 맛볼 때 우리도 하나님께 이끌리게 된다. 그분의 탁월한 성품을 보고 감탄하면서 우리는 그분을 사랑하기 시작하고 그 사랑은 섬기고 순종하고자 하는 열망으로 이어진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그분을 사랑하게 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직접 자기 계시를 주셨을 때 모세의 반응은 엎드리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었습니다. 출애굽기 34장 8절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였다라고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사랑과 자비하심, 용서, 거룩하심과 공의를 사람에게 나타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더욱 깊은 관계로 들어갈 때 우리는 그분의 광대하신 모습, 그분의 끝없는 사랑의 품성, 인간의 머리로는 이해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부분까지도 우리가 받아들일 준비가 된다면 직접 계시하시고 선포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싶지 않으신가요? 우리는 여전히 지금도 내가 아는 만큼만, 내가 생각하는 방식대로만 하나님을 제한하고 하나님을 멋대로 재단하고 하나님을 평가하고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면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느니 성경의 여러 이야기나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놓고도 우리 나름대로의 해석과 궤변을 늘어놓기에 바쁩니다.
자칫 참으로 무식한 소리를 용감하게 할 때가 많은 것이 바로 부족하고 죄 많은 우리 인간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런 오만하고 편견이 가득한 우리를 보시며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고 그리고 가르쳐 주신다는 사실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한이 없는 은혜, 무한한 사랑이라는 표현 속에 하나님의 성품이 다 담기지 않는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우리는 그 표현의 문자적인 의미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그 표현으로 담을 수 없는 하나님의 성품을 이해하기에는 턱없이 더없이 부족한 지혜를 가졌습니다. 모세의 경험이 너무 궁금하고 모세의 기분이 어땠을지, 하나님과 우리도 그분의 사랑을 더 풍성하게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171페이지 묵상의 질문은요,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곧 사랑, 은혜, 자비, 긍휼, 선하심, 신실하심, 용서, 거룩함, 공의를 우리는 어떻게 맛보았습니까? 좀 전에 함께 읽으셨던 교과의 내용에서도 보셨듯이 요한일서 4장 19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고 사랑으로 창조하셨고 사랑으로 구원하셨으며 사랑 안에서 살아가도록 언약하시고 그분의 율법 안에서 우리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그 사랑을 깨닫고 느끼며 받아들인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품성을 삶을 통해 나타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 빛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이번 주 교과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영감의 교훈의 말씀을 읽고 오늘 교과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모세에게 나타났던 하나님의 품성을 세상에 드러내도록 부름받았다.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라고 한 모세의 기도에 주께서 약속하였다. 내가 나의 모든 선한 형상을 네 앞으로 지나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반포하리라. 여호와로라 여호와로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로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나. 이것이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에게 원하시는 열매이다.
저와 여러분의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의 품성이 열매로 맺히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자녀답게 살 때 세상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사랑의 실천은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에 나타내기 위해 하나님께 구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함께 고민하시며 기도하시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시거든 즐겁게 순종할 수 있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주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깊이 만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우리의 삶에서 반사하기를 원하오니 주님, 성령을 우리 마음에 허락하셔서 언제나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의 품성을 이웃들에게 나눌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살겠습니다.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